급성 복통. 언제부터 배가 아프기 시작했나요? 갑자기 또는 서서히 아프기 시작했나요? 어떤 상황에서 아프기 시작했나요? 생리, 음식 섭취, 성관계, 불안, 스트레스. 어느 곳이 아프신가요? 아픈 부위가 이동하나요? 다른 부위에 통증은 없나요? 통증이 어디로 퍼지나요? 복통이 얼마나 지속되나요? 며칠 지속되었을 경우 하루에 얼마나 자주 아프세요? 통증이 규칙적으로 있나요? 통증이 점점 심해지나요? 이전에도 복통이 있었던 적이 있었나요? 통증의 양상은 어떠한가요? 쥐어짜듯이, 타는 듯이, 베이듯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안 아플 때를 0점, 가장 아플 때를 10점이라 하면 어느 정도인가요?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으신가요? 발열, 오한, 피로, 체중 변화, 식은땀, 식욕 감소, 구역질, 구토, 변비, 설사, 토혈, 흑색변, 혈변, 지방변, 복부 팽만감, 복부 종괴, 황달, 호흡곤란, 가슴 통증, 가래, 기침, 질출혈, 질분비물, 거품뇨, 빈뇨, 혈뇨, 배뇨통, 소변색 변화. 식사 후 통증이 심해지나요? 공복 시 통증이 심해지나요? 음주 후 통증이 심해지나요? 자세에 따라서 통증이 변화하나요? 앞으로 숙이면 나아지나요? 췌장염, 배뇨, 배변 등에 의해 통증이 변하나요? 이전 건강검진에서 이상 소견이 있으셨나요? 언제였나요? 이전에 복부 수술을 받으신 적이 있나요? 복부를 다치신 적이 있나요? 이전에 진단받은 병이 있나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나요? 현재 복용하시는 약물이 있나요? 고혈압 시 약 복용은 잘 했나요? 복부 대동맥류 파열. 술, 담배, 커피는 하시나요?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편인가요? 최근 드신 음식 중 복통의 원인이 될 만한 것이 있을까요? 평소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나요? 규칙적으로 식사하시나요? 최근에 해산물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족 중에 소화기 질환 또는 암을 앓으신 분이 있으신가요? 유산하거나 분만하신 적이 있나요? 월경은 규칙적으로 하시나요? 생리 주기는 얼마인가요? 월경량은 적당한가요? 월경통은 심한가요? 최근 성관계 경험이 있으신가요? 임신 가능성이 있으신지요? 이제 신체 진찰을 하도록 할 텐데 괜찮으신가요? 눈, 입, 혀 탈수, 출혈, CVAT, 피부, 피부 긴장도, 하지 부종, 복부, 시진, 아픈 부위를 가리켜 보세요. 기침해 보세요. 청진, 차가우실 수 있어요. 타진, 아픈 부위 반대편부터 시작. 촉진, 아픈 부위 반대편부터 시작. Murphy sign, Courvoisier sign, Psoas sign, Obturator sign, DRE.